어, 이거, 이거 미리 보기 이거 이십이 점 삼으로 해놨는데, 이게 되나? 이게 보이는 건 이렇게 보이는데, 이십이 점 삼으로 해놨거든?
그걸 왜 이십이?
근데 미리 보기가 지원이 안 된대.
무슨 모드로 지금 촬영했는데?
모르겠어.
촬영 모드가 뭔데? 엄마가 지금 잠깐만.
어, 달라 해. 하나만 발 뻗지 마. 그래, good. 다시 수비야, 다시 수비.
지금 그냥 아까 그냥 모드거든.
수비. 영훈아.
그냥 동영상 촬영이야.
어, 어, 어.
아까 Active 에이치디알은 미리 보기가 안 나와.
영훈 공 앞에 있어. 영훈이 공 앞에 있어.
아하.
놓친다. 뒤에 놓친다.
어, 미리 보기가 안 나와.
그럼 이렇게 그냥 하면 돼?
어, 이거 아니면 좀 더 높게 들고
하람이 거야, 하람이 거야.
어.
이거 보면서 촬영해도 되잖아. 영 편하지. 그냥 휴대폰으로 찍으면.
아, 영훈이 엄마가 그렇긴 한데.
하람아, 가운데 봐야 돼. 하람아, 미리 봐, 미리. 병준아!
이 정도로 보이나?
집중해라, 병준아.
너무 작지?
영훈이 거야, 승빈. 너 거기야. 어, 영훈 발 뻗지 마. 와이.
오, 좋아, 좋아.
하람아, 천천히, 천천히, 괜찮아. 또 공 보고 있어, 병준아. 영훈. 하람. 재우야, 재우 뒤 봐.
내가 들고 있을까?
승빈아, 내주지 마.
수희 봤다.
병준아, 발 뻗지 말고.
태연이 봤다. 그렇지. 오. 그렇지.
종현 나와.
그렇지. 다리 가.
어, 종현아, 종현아. 자세 낮추고 나와. 또 그냥 나온다, 또. 영훈 벌려. 영훈 시작했잖아.
그렇지.
오케이, good. 영훈 돌아서고 가운데 봐. 재영은 늦어.
오케이.
아, 종현 good.
승민 넘었어, 넘었어. 승민아 잘 잡아놔. 하나. 어.
오!
마무리 침착하게, 침착하게.
화이팅!
어, 잘했어. 이렇게 하는 거야, 계속. 내려, 경준아!
화이팅! 그치? 어! 가서 버리고 와.
준재야, 뒤에 사람 뒤에.
껍데기. 아니, 저 한 곳에 딱 모아, 같이. 거기 모으라고, 옆에. 바나나 옆에. 통에, 어, 나 옆에 모아놔.
병준아. 잘 잘했어, good. 병준아, 또.
아이고, 아이고, 너무 나와.
수비 나가, 수비 나가. 수빈이만 가, 수빈이만.
야, 그치? 오, 윤우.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
반대 봐, 하람아, 반대 미리 봐.
그치? 어.
완, 그렇지, good, good. 하람, 하람이 거야. 뻗지 말고 기다려.
병준아!
종현 나와. 와, 종현 good. 태우야, 태우가 이십이 번 막아, 이십이 번.
잘한다! 그렇지? 어이구, 어이구. 진짜!
오, 마무리!
진짜!
복수해.
복수해줘.
Good, 영훈 good. 태우야, 병준아, 너 저기 보라고.
어.
너는 저기 봐. 태우, 이십이 번.
형아들이 무겁네, 마음이.
이십이 번만 따라가. 봐, 영훈 봐, 달려. 너 왜 안 달려, 영훈아.
그렇지? 화이팅!
병준아, 긴장 풀어. 긴장 보고.
오! 전 화이팅! 재현이 아프겠다. 화이팅, 화이팅!
영훈아, 너 누구 막아야 돼, 영훈?
윤아 할 수 있어!
됐다.
윤아 할 수 있어! 윤아 할 수 있다!
아, 오케이, 채우 good.
그렇지?
오케이.
윤아 화이팅!
병준아, 병준이 오른쪽이고 채우가 중앙이야, 공격할 때도. 오, 수비 돌아서.
그렇지? 오케이. 아우!
병준아!
잘한다.
몰아서.
진짜야! 그렇지!
됐다.
오케이!
아.
파이팅!
오, 잘했어, 잘했어. 수민아. 이, 삼이야, 이, 삼. 이, 삼 할 거야, 이, 삼. 병준이랑 채유가 셋이야. 못 돌게, 병준. 확실하게 잡아. 못 채유.
오.
병준.
윤호, 윤호. 진짜!
하나, 가운데 봐. 됐다, 승민.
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
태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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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
한솔이 화이팅!
병준 따라가. 그렇지, good. 다시야, 다시. 한 명만 가, 한 명만.
그렇지. 그렇지. 오, 좋아.
Good, 병준. 사이드 가, 사이드. 아, good. 내려, 승민 내려.
화이팅!
하나, 거기 있는 거 아니잖아, 하나. 삼이야, 삼이. 종현, 냅둬.
오고.
영호 받아, 영호. 영호.
진짜!
태우. 병준 내려. 오케이. 내려.
화이팅!
한 명씩.
어, 소주 잘한다. 소주 화이팅! 소주 화이팅! 그렇지, 화이팅!
아, 태우고. 승민아.
어, 어떡해.
계속.
아! 어, 괜찮다. 재원이었나? 재원이 너무 좀, 어, 하람이. 아, 쟤네 좀.
또 진짜 또.
여기 안에 들어가.
머리 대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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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태영은 좀 더 자신 있게.
파이팅! 할 수 있어!
끝났어. 이 삼이야, 이 삼. 이 삼이야, 하나만. 하나.
그렇지.
오, 재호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벌려주고 영훈 더 벌려. 마무리. Good.
되나?
영훈 영훈아.
네. 오! 재원이 화이팅!
경준 책임져. 십사 번. 가.
하람아, 하람이 오른쪽 공격이야. 오른쪽 공격, 위에 공격.
영훈 공 앞에 있어. 공 앞에.
어우, 신경전 장난 아닌데. <laughs> 어우, 맙소사. 어우, 맙소사.
정현. 여유 가지고. 그렇지, good.
오! 겁내지 않아.
너희들 말 안 하기로 약속했어.
화이팅!
아니야, 그 하람. 아, 영훈, 영훈 형, 태우 여기 있다가 흘러 나오잖아. 우리 줄 생각하지 말고 골대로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야, 다시. 승민하라.
화이팅! 화이팅!
뛰어.
오!
영훈, 영훈, 영훈.
그렇지!
아, good, good. 마무리하고 다시 내려와.
화이팅!
똑같다, 수비. 승빈아, 너 맨 앞이야, 맨 앞에. 똑같아. 경주 십사 번.
채호야, 몸싸움 할 필요 없어.
어, 잘했어. 경준, 내려야지, 경준아.
받아 들어가, 받아 들어가.
경준아.
재우야, 킥하자. 앞에 너무 많다. 그렇지, good. 오케이, 하나 good. 아, good, 잘했어, 잘했어. 하나만. 태우, 태우. 못 돌게, 못 돌게.
화주 화이팅!
영훈, 더 앞에 와줘, 더 앞에 와줘.
승민아, 하라마 또 붙어있어.
좋다, 할 수 있어! 좋다, 하나해! 할 수 있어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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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할 수 있다!
재우야, 사이드 봐!
힘내!
재우야, 방금 뺏기 위험하다고, 알겠지? 사이드 봐.
승민아, 너가 그렇게 빠지면 하람이 형이랑 승민이 중앙 챙겨.
재훈 벌려, 재훈 벌려. Good, 잘 잡아놔. 그렇지, good. 보고.
어, 안 돼. 이러지 마. 이러지 마. 안 돼.
됐다.
됐다!
오케이!
아!
하절 화이팅!
다시 똑같이 수비. 바람, 바람. 병준아.
그렇지! 서진 화이팅! 할 수 있다!
오케이, 병주 잘했어. 확실하게 처리해. 뒤에 사람 봐봐봐.
하나 해.
승민아, 십삼 번.
할 수 있다. 하나 한다. 있다.
가, 재훈 가. 바람 반대 달리고.
주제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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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어, 재훈 good.
뛰어, 뛰어, 뛰어! 오케이!
아, good, 잘했어.
오! 민호 화이팅!
병준아, 걷지 말고 빨리 와서 뛰어.
잘했어!
중현아, 집중. 정현 집중.
어, 들어가는 거.
오케이, good.
어, 들어갈 뻔했어.
벌려.
오!
그렇지, good. 잘 잡아. Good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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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라! 그렇지! 태연이!
아, 재훈 good.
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
재훈 바짝, 뻗지 마, 뻗지 마.
할 수 있어!
영훈아 가자.
어, 재훈 해봐, 해봐.
할 수 있어!
끝까지, 재훈, 누가? 끝까지 해, 재훈.
그치, 주제!
영훈 더 해줘, 더 해줘.
그치, 태연이!
아, 재훈, 재훈. 나 포. 오케이.
오케이! 오! 와, 나왔는데, 아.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
잘했어, good. 아이, 기다려.
한솔이 잘했다! 화이팅!
포지션 똑같다.
화진초 화이팅!
똑같다, 하람아. 아니야, 기다려, 기다려. 자기 사람만 기다려.